유하! 안녕하세요, 배돈입니다. 긴급 속보입니다. 현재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 새벽 한 시경 괴유 서버 프로그램 아니 괴유 서버 클라이언트를 뒤진 모 해커가 지금 바람의 나라에 앞으로 새로 나오는 칠 차 승급 관련된 사냥터 정보를 알아냈다는 긴급 속보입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제 개인적인 추측을 말하자면 혈망봉은 제주도 한라산을 뜻하는 건데 그 혈망봉을 지하에 뭐 어쩌고 저쩌고 스토리를 짤 듯 저 위에 돌멩이 돌하르방 비슷하게 생겼음. 자, 지금부터 괴유 서버에 지금 새로 나온 앞으로 칠 차 승급 등장과 동시에 던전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거기서 나오는 몬스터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몬스터 어마어마합니다. 생각보다 저는 몬스터 복사 붙이기 할 줄 알았는데 만들었어요. 참고로 요 이미지 출처는 바람서치 운영자라고 하시네요. 두 번째 몬스터입니다. 근데 살짝 메이플 느낌도 좀 있고. 세 번째 몬스터입니다. 와, 나 이게 뭔지 보스 몹인가? 이거 뭔데? 보스 몹 아니야 이거? 잠깐만, 변기야. 근데 이게 엔피씨일 수도 있지 않냐? 무조건 몬스터야? 무조건 몬스터라고 합니다. 네 번째, 네 번째 몬스터입니다. 이거는 좀 바람 몬스터 같다. 이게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혈망봉 컨셉이 변기 말로는 한라산 컨셉이래요. 근데 이게 보면 좀 돌하버, 돌하르방처럼 생겼잖아. 맞지? 자, 마지막 몬스터입니다. 와, 얘 얘 존나 세게 생겼지 않냐? 이제 때려도 안 뒤질 것 같아. 자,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험치는 현재 바람의나라 최고 사냥터인 한 시간 사냥하면은 십억경 만개 채우는 거기 사냥터의 일 점 팔 배입니다. 무려 경험치 어마어마합니다. 방어력 백팔십, 방어구 관통 칠백입니다. 자, 참고로 현재 최고 사냥터인 몬스터 스펙입니다. 흑월탑 방어 백사십 다리에 방관 삼백칠십 다리인데 무려 방어 사십이나 올랐고 방관 두 배나 올랐어요. 존나 몹 개세졌습니다. 아, 희골 혈랑도 세네 얘는. 어쨌든 개세졌습니다. 예. 장소는 혈망봉, 지금 흑월탑 있는 맵 사냥터 지하 동굴 컨셉으로 어, 나올 예정이라고, 나올 것 같다. 아, 확실한 건 아닙니다. 예, 그런 느낌. 예. 전에 괴유몹 세진 게 맞아요. 이게 예전에 괴유의 괴유 피셜로 흑올탑 몬스터가 세졌다고 잠시 세졌었잖아요. 그게 운영자가 테스트한 걸로 같다고 지금, 예, 병피셜입니다. 미리 유저들이 잘 잡나 반응은 어떤가 본 거죠. 그때 괴유에서 강해진 애들 스펙 신규 칠 차 사냥터 스펙이랑 엄청 비슷합니다. 형님 마지막으로 이미지는 아기곰, 나머지는 몹 정보, 스토리 내용 등은 출처는 저라고 말좀. 참고로 체력은 삼천구백만에서 사천만이라고 합니다. 자, 흑올탑 몬스터 볼까요? 체력 보이십니까? 천이백만이에요. 법사 이천, 이천백만입니다. 천오백만입니다. 두 배 이상 올라갔어요. 몬스터들이. 몬스터 방어력 존나 세지고 공격력 존나 세지고 체력 두 배 이상 세졌어요. 지금 흑올탑 가기도 힘든 실정인데 바람의나라 유저들이 과연 저기 사냥터를 돌 수 있는 유저들은 과연 몇이나 될까요? 제가 봤을 땐 점점 고인물, 고인물을 위한 사냥터를 자꾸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, 하, 일단 정말 새로 나온 거는 기대는 되는데 좀 한편으로는 좀 걱정이네요.